센스가 좋은 게 매트 두 장을 깔아, 두 겹을 깔았어. 이거 이거 태권도 아시는 분이 깔.
빰빰 빰빰 딴딴딴딴. 다시.
해 뜨는 거 진짜 예쁘지 않나요? 잠시 풍경을 감상하고 가시죠. 여기는 북촌인데 한옥마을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. 와우. 준이 형! <laughs> 자고 있네, 이 형. 안무 숙지도 더디고 동작도 표현이 조금 많이 서툰 편이라서 이런 뭔가 웨이브나 그루브가 들어가면 제가 좀 몸치라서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요.
예술. 예술. 내 삶의 모든 외침이 곧
외침이 곧.
와!
제가 발차기를 또 차는 걸 좋아하고 또 제 김시찬, 시찬이랑 킥에 연결이 돼서 킥찬이라고 닉네임을 적었는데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.
믿음인데. 와! 시찬아, 더 올라가자.
아, 더는 못 올라가요.
왜? 아, 더 올려줄게요.
힘들어, 얘네.
얘네? 아니, 아니.
대박이다.
와.
와. 너무 높다. 너무 높다.
와, 미쳤네.